안녕하세요. Massive VC를 줄이는 구조적 접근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iOS 팀의 황상환입니다. 이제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VC는 view controller의 줄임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를 이해하는 데 필요한 개념인데요. MVC 패턴이라고 이제 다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보다도 더 자세하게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래서 진짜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MVC 구조는 이제 view, 모델, 컨트롤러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view는, 아니, 모델은 데이터 관리를, view는 사용자가 직접 보는 UI를, 그리고 컨트롤러는 이제 모델과 view 사이에서 둘을 연결해주는 중개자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에 껴서 몹시 바쁜 친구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 주제도 해당 이제 컨트롤러가 무거워지는 문제에 대해서 다룰 예정입니다. 이거는 저희 이슈 iOS 팀의 기본적인 코드 구조로 이제 소스 디렉터리 안에 이제 구조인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까 해요. 크게 네 가지 layer로 나눠져 있는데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프레젠테이션 같은 경우 앞서 말씀드린 MVC 구조로 이루어져 있지만 이제 피처 기반으로, 피처 기준으로 이제 분리된 MVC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경우 네트워크와 이제 local DB와 관련된 파일로 구성되어 있고, 이제 유틸리티 같은 경우 이제 앱 생명주기나 뭐 전체적인 관리를 담당하는 어플리케이션 코드와 공용 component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otification은 이제 local 기반 알람을 관리하는 코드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각 layer가 책임이 명확하고 잘 구분되어 있어서 유지 보수에 이제 용이한 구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주제로 넘어와서 말씀을 드릴게요. 컨트롤러는 이제 중개자 역할을 하면서 점점 무거워지는 이제 MVC의 고질적인 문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해결책으로 이제 두 가지의 설계 도구를 설명드릴까 해요. 그래서 가볍게 개념 정도로 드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VC의 부담을 덜어줄 이제 첫 번째 요소는 내비게이션 Router입니다. 그래서 해당 구조는 간단하게 말하자면 화면 전환에 사용되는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 사진에 보면 알 수 있듯 이제 기존 화면 전환에 관련된 코드는 각 VC마다 이제 push와 present 같은 그 화면 전환을 담당하면서 이제 화면 흐름이 여러 VC에 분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유지 보수도 힘들고 수정하는 데 있어서 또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라우터라는 화면 이동만 담당하는 관리자를 두면 어떨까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라우터는 화면 전환에 필요한 코드를 한 곳에 모아주는 중앙 집중 효과가 있는데요. 그 화면 이동 로직이 이제 한 파일에 모여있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화면으로 전환되는지를 추적하거나 이제 수정하는데 빠르게 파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로만 설명드리면 헷갈리실 것 같아서 예시 코드를 간단하게 갖고 왔는데 기존의 코드와 같은 경우 이제 위에를 보시면 알 수 있듯 이제 set nickname VC로 이동하려는 VC를 초기화해주고 이제 내비게이션 컨트롤러로 push하여 화면 전환을 하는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이 라우터를 사용하면은 이제 화면 전환 코드를 내비게이션 Router라는 중앙 관리 전용 파일에 이제 모아서 선언해주는 방식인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기존 VC에서 이제 이 내비게이션 Router로부터 화면을 이동하는 함수로 호출해서 이 보시면은 router.route to set nickname 같은 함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런 함수를 호출해서 그 화면을 전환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렇게 하면은 코드가 더 길어지는데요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맞습니다. 코드가 길어지는 게 맞지만 당장 파일이 추가되고 코드 양이 늘어나는 대신 또 이게 프로젝트 규모가 커질수록 이러한 구조 정리를 해놔야 오히려 더 이제 유지 보수와 가독성 측면에서 좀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네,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VC의 부담을 덜어줄 두 번째 요소를 설명드릴게요. 이제 두 번째 요소는 이제 DIContainer라는 건데요. 한국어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의존성 주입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처음 들으면 이제 의존성 주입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가 저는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쉽게 제가 아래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기존 객체를 생성할 때는 각 VC마다 필요한 객체를 직접 생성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같은 객체를 생성하는 설정인데 이제 그게 여러 VC에 반복되고 뭔가 수정하려고 해도 또 여러 VC에 있다 보니까 또 각각 가서 고쳐야 되는 불편함이 존재했었죠. 그래서 이 DI 컨테이너라는 걸 쓰면 이제 오른쪽 사진 보면은 이런 중앙창고처럼 생긴 데서 객체를 바로 받아서 사용한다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이제 각 VC에서 이제 동일하게 생성하던 객체를 이 DI 컨테이너에서 한 번만 생성 후에 이제 각 VC에서 필요할 때 가져다 쓰는 구조라고 쉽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도 예시로 갖고 왔는데, 이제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 이게 실제 저희 EAT-SSU iOS 팀에서 제가 검색한 결과인데요. 이제 빨강색과 파랑색으로 구성된 박스가 있고 그 안에는 이제 반복되는 코드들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서 이 모야 provider라는 건 네트워크 요청을 보내기 위한 객체라고 그냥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뒤에 이제 세션을 생성하고 초기화하는 코드가 여러 VC에서 동일하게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 코드 예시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제 생성되는 객체들을 DI 컨테이너라는 파일 하나에 모아 이제 관리를 쉽게 용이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객체를 생성한 뒤 이제 동일한 세션을 여러 provider에서 공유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간단한 예시 코드입니다. 그래서 VC를 만들 때 필요한 provider를 이제 DI 컨테이너에서 주입받도록 하면은 이제 하단에서 보실 수 있듯이 VC에서 직접 객체를 생성하던 코드를 제거하고 이제 그냥 DI 컨테이너에서 받아서 사용함으로써 이제 VC의 책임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합쳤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과 단점들도 제가 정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장점으로는 먼저 VC가 화면 전환과 객체 생성 책임에 대해서 해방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라우터와 이제 DI 컨테이너에서 집중 관리 효과를 통해 수정 지점을 한 곳으로 모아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provider랑 세션이라고 적어놨는데 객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객체 중복 생성에 대한 제거를 해서 이제 메모리나 네트워크 자원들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의존성 주입을 해서 이제 단위 테스트나 mock 교체가 용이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런데 당연히 단점도 무조건적으로 존재를 하겠죠. 이제 해당 구조에 대해서 이제 처음 듣고 이제 이게 뭐지 하고 공부를 하신다면은 개념에 대한 이해를 했어도 이제 코드 구조를 어떻게 접근해서 이제 시작해야 될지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초기 학습에 대한 진입 장벽이 높다고 적어놨고요. 그리고 작은 규모 앱엔 이제 over engineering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아래에 적혀져 있는 이제 Router와 DI 파일 수, 코드 boilerplate 증가와 이제 같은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이 boilerplate 같은 경우는 네, 여기 페이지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이제 VC 선언할 때 그냥 let review provider는 di.review provider 뭐 이렇게 주입해서 사용한다라고 써놓긴 했는데 이게 그냥 이 해당 코드만 딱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쓰기 위해서 이제 DI 컨테이너와 연결해주는 property와 생성자를 연결해주는 코드들이 이제 상단에 꼭 필요해요. 그래서 이처럼 뭔가 코드 패턴은 명확하지만 이제 동일한 형태의 선언, 그러니까 동일한 형태의 선언 혹은 연결 코드를 이제 각 VC마다 계속 써줘야 된다는 구조가 이제 boilerplate가 증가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DI 컨테이너를 singleton처럼 남용하면 전역 의존도가 높아지고 thread 안전 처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것도 제가 말로 예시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앞서 설명드렸던 이 DI 컨테이너에서 이제 객체를 생성해서 한 번만, 객체 생성을 한 번만 해두고 이제 그거를 갖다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통 이게 앱을 실행할 때 실행되게, DI 컨테이너가 실행되게 설정을 해놓거든요. 그래서 앱 실행 시 무조건 이 DI 컨테이너가 실행되게 해보자라고 가정을 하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이제 앞서 코드에서는 제가 이렇게 예시라서 짧게 코드를 갖고 왔는데 이게 프로젝트 규모가 커지면은 생성되는 객체 수가 증가가 당연히 많아지겠죠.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초기 실행 시 과도한 리소스나 이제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모든 component들이 이제 DI 컨테이너에 의존하게 되면은 thread 안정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좀 더 공부를 해보니 이러한 단점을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이 DI 컨테이너 안에서 코드를 선언할 때 크게 세 개로 나눠서 선언을 하면 되는데 이제 첫 번째는 저희가 보통 아는 그냥 뭐 객체를 초기화할 때 해주는 let이나 var을 사용해서 네, 그냥 객체를 똑같이 선언해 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 DI 컨테이너가 실행될 때 바로 초기화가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예시처럼 이 lazy를 붙여서 이제 실제로 사용될 때 순차적으로 초기화하는 방법이 있고, 여기 지금 예시에는 없는데 이제 factory closure라고 해서 해당 개념은 이제 직접 초기화 해줄 때까지 그 미리 생성을 해놓지 않고 진짜 필요할 때만 생성을 해서 사용하는 거라서 이제 직접 절대 미리 생성하지 않고 필요할 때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성능에 최적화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세 개를 사용해서 DI 컨테이너 내부 구성 방식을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설계하고, 그래서 전역 의존도도 낮추고 뭐 이런 식으로 초기화 타이밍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단점까지 다 해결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들으면서 느끼셨을 텐데 이제 여기 IC팀이 없지만, 네, 전 이제 iOS셨던 이제 지웅님이나 이제 다른 iOS 분들이 들으셨다면 이미 우리의 EAT-SSU iOS 디렉터리 구조는 그래도 massive VC한 대비가 되어 있지 않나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처음에 제가 코드 그 폴더 디렉터리 구조를 설명드렸던 것처럼 보시면 맞습니다. 저희 EAT-SSU iOS 팀이 사용하는 구조는 이미 오늘 이번 주제인 massive VC를 어느 정도 예방하고 있어요. 그래서 각 기능별로 역할과 책임이 명확하게 분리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현재 구조만으로도 이제 충분히 잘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코드도 추상화가 잘 되어 있어서 저도 이 이슈 팀에 처음 들어와서 코드 reading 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했던 것 같아요. 다만 제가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지금 그 제휴지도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나중에 가서도 이제 이슈 프로젝트가 점점 더 커지고 복잡해졌을 때 화면도 많아지고 이제 의존성이 좀 복잡하게 들어갔다. 이럴 때를 이제 대비해서 미리 구조적으로 도구를 고민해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가져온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 도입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구조가 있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